안녕하십니까. 한화투자증권 한상희입니다. 오늘 Q and A 시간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저희 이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댓글도 진짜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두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큐 앤 에이가 이렇게나 많습니다. 저희 웬만하면 다 답을 드리려고 하고 지나치게 개별적인 종목에 대한 것만 아니면 제가 최대한 한 줄이라도 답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유월달 큐 앤 에이에 들어있던 것에 대한 또 큐 앤 에이가 하나가 붙어서 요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브이텐 베어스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배당 유지를 위해 중요하게 보는 지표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봐 주셨습니다. 저는 두 가지를 항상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는 결국 미래를 예측하려면 과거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과거를 가지고 이 사람의 미래를 평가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뭐 직장에서 사람을 뽑을 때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잖아요. 절대 절대 과거가 미래를 보장하지 않지만 과거가 좋지 않은데 미래가 잘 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업이 예를 들어 미국에서 과거 뭐 오십 년 동안 배당을 계속 늘려왔다. 이러면 물론 당장 내일 배당이 없어질 수도 있지만 과거에 잘했던 기업은 앞으로도 잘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합리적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두 번째는 업종이 중요한데요. 엔비디아는 정말 세계 최고의 기업이고 시가총액도 크고 뭐 하지만 그래도 반도체이기 때문에 경기 영향을 좀 받는 편입니다. 물론 우리나라 기업들보다는 덜 받지만 반대로 코카콜라나 이런 기업들은 경기가 나빠져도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거든요. 배당을 하신다고 하면 경기를 많이 타는 업종보다는 경기를 별로 타지 않는 필수 소비재나 뭐 제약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배당 안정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배당주를 안정적으로 사는 거냐 또는 배당 성장주를 사는 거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과거에 잘했고 업종이 안정적인 회사가 결국 배당을 유지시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저는 가장 합리적이라고 봅니다. 다음부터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두 번째 큐 앤 에이의 질문이 꽤 많이 달려서요. 요거 제가 다 해드리려고 합니다. Seven All Day Music 님이 이 질문을 달아주셨습니다. 항상 음악을 듣고 저도 일할 때 음악 많이 들으면서 합니다. 질문 쭉 있으신데 제가 요걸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생활비를 제외하고 뭐 현금 뭐 삼십, 제가 주식 칠십 얘기했으니까 트레이딩을 하는 방법을 하고 싶은데 이 트레이딩 방법을 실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투자, 복귀, 독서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요. 너무 좋은 거고요. 사실 이거는 사회과학이나 예술에 가깝기 때문에 뭐 훈련한다고 실력이 많이 늘어나거나 하진 않는다고 저는 봅니다.
물론 트레이딩 관련 책을 보면 정말 내가 열심히 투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잘 규칙을 지키면 실력이 는다라고 하지만 저를 포함한 일반적인 투자자들은 그렇게 하더라도 실력이 잘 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제가 항상 주장하는 건 뭐냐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모두 멘탈입니다. 주식이 오르면 적절할 때 이익을 가져와야 되고요. 주식이 빠지면 적절할 때 손절을 쳐서 손실 확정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너무 많이 빠질 때 두려워하지 말고 또 살 수 있어야 되고, 너무 사람들이 흥분할 때는 내가 판 주식이 더 오르더라도 꾹 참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고, 이런 식으로 멘탈을 가져가는 생각을 계속 하시면 월등히 다른 분보다 수익률이 장기적으로 높아집니다. 주식이 계속 오르니까 내가 일부 삼십 퍼센트 팔아놓은 것 때문에 아 이게 오르면 나 너무 싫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게 언제 빠져서 나에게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 또는 내가 삼십 퍼센트를 팔아놨기 때문에 빠졌을 때, 안 빠지면 뭐 할 수 없지만 빠졌을 때 바닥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우량한 종목이나 지수 이티에프를 팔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멘탈을 관리하셔라. 그게 과거에 아주 유명했던 투자자들도 모두 강조하는 것이고, 내가 오를 때 내릴 때 남들이 이거 하자고 할 때 따라가고 이런 거를 피할 수 있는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적어주신 것처럼 뭐 투자 복기 좋고 기록 좋고 독서 좋고 다 좋은데 거기에 멘탈까지 관련, 단련하는 법을 계속 기르시면 상당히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꽁무니님께서 큐 앤 에이에 또 질문을 달아주셨는데 이 티큐큐큐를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뭐 우상향한다고 믿으면 티큐큐가 세 배니까 더 좋지 않냐라는 질문의 요지인데요. 이 내용이 뭐 그렇게까지 많이 틀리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숏 세 배를 물어보셨으면 제가 단호하게 절대 안 된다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숏은 무조건 금액이 작아지는 경향이기 때문에 숏을 하는 것도 문제인데 숏을 세 배로 하는 건 정말 큰일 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지수, 이건 지수기 때문에 지수 레버리지는 많이 빠졌을 때 내가 추가로 살 수 있는 용기만 있으면 제한적인 비중, 절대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제한적인 비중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질문 중에서 예를 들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절대 영으로 수렴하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으면 어떠냐라고 물어보셨는데 세상은 모르는 거잖아요. 세 배짜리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그런 일은 뭐 없겠죠. 거의 없겠지만 정말 만약에 하루에 삼십삼 퍼센트가 주식을 빠지게 되면 내가 얼마를 티큐큐큐에 투자했든지 간에 영이 됩니다. 내가 그냥 큐큐큐를 했으면 백만 원을 했든 천만 원을 했든 얼마를 했든 간에 삼분의 일이 날아가고 끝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다시 더 살 수도 있고 뭐 이럴 수도 있는데 티큐큐큐를 하게 되면 삼십삼 퍼센트가 날아가는 순간, 하루긴 하지만 그런 일이 뭐 없겠지만 그런 순간 내가 백억을 했든 뭐 얼마를 했든 간에 한 번에 영이 됩니다. 기회가 없어요. 왜냐하면 한 번에 빵이 됐기 때문에 뭐든지 영에 곱하면 영이거든요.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티큐큐큐를 하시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제한적인 비중으로 하시고 리스크 관리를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저는 세 배짜리 레버리지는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위블에 대해서 어떤 관점이냐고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이 질문 이용진 님인데 전 이건 그냥 제가 편하게 쓰는 앱이다 정도로밖에 얘기 드릴 수가 없어요. 위블 앱이 있는데요. 미국 주식하고 중국 주식에 대한 데이터나 이런 건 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넘어가고요. 필님하고 코카콜라님, 포트라제이님, 그리고 브라운스님까지 전체적으로 채권에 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떤 골자냐면 첫 번째 알채권하고 이 티엘티 이티에프의 차이와 왜 굳이 알채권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이 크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알채권을 어떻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습니다. 요 첫 번째, 예를 들어 티엘티는 이 필님이 월 배당으로 분배금이 있어서 시장금리와 비슷하게 연간 수익률이 나오지 않나요? 라는 질문, 또는 이십 년물 추종 티엘티 이티에프는 매달 분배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은 계속 보유하면 채권하고 비슷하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브라운스님께서 주셨습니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티엘티라는 건 이티에프는 만기가 매일매일 갱신이 되기 때문에 사실 만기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분배금을 주는 걸로는 이자가 알채권하고 비슷하게 들어올 수는 있는데요. 만약에 그런 일은 뭐 잘 없는데 금리가 계속 올라간다. 뭐 얼마나 가능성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절대로 원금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알채권, 제가 만약 이십 년 너무 길지만 이십 년짜리 만기에 알채권을 샀다고 치죠. 알채권을 사면 이십 년 동안 금리가 뭐 두 배, 세 배가 오르더라도 결국 이십 년 후 만기 때는 내 원금하고 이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십 년이 지난 상태로 티엘티를 내가 샀을 때 금리보다 금리가 더 높아져 있으면 원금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왜? 티엘티의 주가 가치가 떨어져 있으니까. 이자는 받았지만. 그래서 일반적으로 티엘티가 매매하기가 쉽고 그래서 많이 하시지만 내가 어떤 목적으로 사느냐에 따라서 이티에프를 정말 잘 고르셔야 된다. 이걸 자산 배분 차원에서 내 장기적인 포트폴리오의 채권으로 가져가시는 거면 저는 그래도 알채권을 권하는 편이고, 내가 단기적인 뭐 트레이딩을 하겠다 이러면 티엘티를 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채권 금리를 맞추는 게 주식보다 상당히 어렵고, 물론 어느 정도 채권 금리가 되면 더 안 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살 수는 있으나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티엘티하고 알채권은 분명히 분리해서 투자를 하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코카콜라님, 포트라제이님이 알채권 어떻게 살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증권사에서 살 수 있습니다. 한화투자증권, 저희 회사도 당연히 그거를 지원하고 있고 웬만한 곳들은 다 지원합니다. 그래서 앱에서 되는 경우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 보셔서 잔존 만기 얼마짜리 미국채가 있는지 찾아보시고 그것 중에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 내가 예를 들어 잔존 만기 칠 년짜리인데 칠 년 동안은 내가 이 돈 크게 필요 없다. 그러니까 만약에 중간에 금리가 많이 오르더라도 칠 년이 지나서 원금하고 이자를 받으면 나는 문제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증권사를 통해서 미국 국채를 직접 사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한화투자증권도 가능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 전망의 질문이 좀 달려 있는데요. 디에스님께서 브라질 국채도 설명을 부탁드린다고 했는데 저도 브라질 국채 물어보시는 분들을 제가 가끔 뵈요. 뭐 지점에 가거나 하게 되면은 피비분들한테 브라질 국채를 하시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세금 혜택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랑 브라질 사이에 조세협약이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세금 혜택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세금이 아까워서 브라질 국채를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브라질이란 나라의 안정성은 우리나라보다도 사실은 떨어지죠. 그리고 브라질 통화의 안정성은 원화에 비해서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아, 별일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하실 수도 있는데 어떤 위험이 닥치거나 위기가 닥치면 가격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왜? 금리의 변동성도 크지만 환율의 변동성도 정말 크기 때문에 손실폭이 너무너무 커지는 거죠. 그래서 브라질 채권을 하신다라고 혹시라도 하면 저는 금리가 낮더라도 달러 표시 채권을 그나마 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달러 표시 채권도 리스크가 있는 게 미국은 돈을 찍어서 돈을 주니까 뭐 달러 표시 채권이 망할 일이 없어요. 그게 미국이 못 준다는 얘기는 전 세계가 망한 겁니다. 그러면 지금 저희가 이 얘기하는 이 부분은 무의미해지는 거죠. 근데 브라질은 달러는 외환이잖아요. 그러니까 찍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브라질 정부가 그럴 일도 잘 없지만 가끔 생깁니다. 달러가 부족하게 되면 이 결국 달러 채권을 상환할 수가 없는 거죠. 어, 그럼 헤알화로 하면 되지 않나요? 헤알화로 하게 되면 달러가 없을 정도가 됐으면 헤알화 환율이 엄청나게 올랐을 겁니다. 우리가 원달러 환율 떨어지고 원화 강세라고 달러가 무서워서 못 사신다는 분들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달러도 무서워서 못 사시는데 브라질 헤알화를 어떻게 사시나요? 전 그건 진짜 조금 주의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신흥국 채권에 대해서는 아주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성국림님께서 미장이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데 하반기에 더 갈 거라고 보시는지요? 피이알로 보면 고평가된 것 같은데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현재 보고 있는 에스앤피 오백의 상단은 육천오백이기 때문에 이제 남은 게 삼백 포인트밖에 남지 않았어요. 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미국의 피이알은 높은 편입니다. 평균에 비해서. 그런데 다만 미국의 생산성이나 혁신이나 제가 하반기 전망에서 얘기 드렸던 것처럼 장기적으로 에이아이 투자가 있다라고 보면 이익이 꾸준히 늘어날 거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런 흔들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칠 대 삼을 말씀을 드리고 지금 정도 주가에서는 현금이 일부 있는 게 맞는 거죠. 안 빠질 수도 있지만 빠질 때 내가 주식을 안 팔기 위해서라도 일부 현금이 있어야 되는 시기인 것은 맞습니다. 이피에스가 계속 늘어날 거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주가가 올라가는 정도는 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현재로서 제가 보는 고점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육천오백입니다. 저희 리포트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어서 제가 숫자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라지님께서는 하반기에 주도 섹터가 어디일지 위원님의 생각이 궁금하다고 했는데요. 저는 뭐 여전히 하반기 전망에 썼던 것처럼 좀 길게 보면 에이아이 관련된 섹터가 가장 좋다라고 봅니다. 엔비디아를 위시해서 엔비디아 밑에 있는 뭐 전력기기도 좋고 엔비디아 관련된 뭐 그 부품 회사든지 뭐 소프트웨어 회사 이런 것도 다 좋다라고 저희는 보고요. 그리고 만약에 에너지와 관련된 걸 하고 싶으시다면 원전이나 엘엔지와 관련된 것도 좋다라고 봅니다. 물론 에이아이 투자를 한다고 해서 뭐 지금 전력이 부족하다라는 얘기를 계속하지만 전기라는 것은 웬만하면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물론 이에스에스가 생기긴 했지만 안 되기 때문에 항상 가장 전기를 많이 쓸 때 대비로 전력을 유지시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예비율이 낮아졌고 문제가 심각하다고 말을 하더라도 실제 평소에 전기를 쓰지 않을 때는 전기가 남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에이아이 때문에 전기가 부족해서 막 뭔가를 막 지워야 될 것 같지만 상당히 장기적인 스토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엄청나게 많이 올라 있는 예를 들어 원전주 같은 것들은 미래에 얼마나 우리가 땡겨왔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그거는 생각을 요렇게 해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Seven All Day Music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뭐 여러 가지 지표가 있고 결국은 주식 투자의 본질은 훌륭한 기업의 주식을 사는 것을 전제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한눈 팔지 않겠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다만 주식시장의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 요인이 매크로적으로 뭐가 있느냐, 뭐 기준금리, 인플레이션, 실업률, 유가 뭐 이런 세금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이 매크로도 정말 중요하지만 여기서 제가 하나를 더 한다고 너무 잘 얘기해 주셨고 하나를 더 한다고 하면 유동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고 전 그 책을 거의 처음 봤던 책 중에 하나인데요. 주가는 유동성 플러스 심리의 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이 주식을 정말 많이 사고 싶어 하는데 돈이 많다. 주가 날아가는 거고요.
사람들이 너무 사고 싶어 하는데 주식이 없다. 그럼 뭐 주가가 그저 그런 거고, 반대로 유동성도 별로 없고 살 사람이 없으면 주가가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물론 결정하는 게 말씀하신 기준금리, 인플레이션 등등등이지만 그거를 종합해서 항상 시중에 유동성이 좀 얼마나 있는 것 같은지를 판단하시는 게 가장 좋다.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과연 기준금리를 내리는지 큐티를 중단하는지 이런 부분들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지금 미국 주식이 많이 올라 있는데 아직도 큐티를 하고 있고 아직 금리가 높잖아요. 그러면 유동성이 아주 많은 것이 아닐 수도 있는데 주가가 잘 간다는 얘기는 두 가지 중에 하나죠. 주가가 과열됐으니까 빠질 거야. 또는 이제 유동성이 풀리면 주가 더 가겠네 중에 하나인 거죠. 그거에 대한 이제 판단을 이번 하반기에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옥수수 오구오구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요새 미국이 경기가 약간 꺾이는 것도 같고, 그럼 뭐 증시가 다시 금리 내려가면 증시가 올라가는지, 경기가 꺾이면 뭐 증시가 못 올라가는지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 이거 좋은 질문이죠. 많은 분들이 근데 미국의 경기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저뿐만 아니라 저보다 훨씬 훌륭하신 많은 전문가분들 얘기를 제가 들어보게 되면 경기는 중요하긴 하지만 경기를 보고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한국의 예를 많이 들어드리는데 올해 상반기에 우리나라 경기가 좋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분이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추경도 하고 금리도 내리는 거죠. 근데 상반기에 주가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좋았습니다. 주식은 기대감의 함수이고 변화율의 함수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경기가 주가에 아주 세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또 하나, 실제 경기가 나빠지게 되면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경기가 많이 망가지게 되면, 예를 리만 때는 경기가 나빠지고 금리를 내렸기 때문에 주식이 한번 망가졌다 올라갔잖아요. 이런 타이밍을 잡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긴 한데, 또 반대로 경기가 나빠지고 금리가 내려가도 오히려 그걸 사람들이 유동성 공급으로 인정을 하면서 주식이 오른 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질문에 대한 답하고 연결이 되는데, 경기 자체를 걱정하는 것도 너무너무 좋은데 경기에다가 금리나 뭐 이런 유동성이나 이런 부분을 같이 살펴보시는 게 너무너무 좋다. 참고로 미국은 경기 침체가 왔다고 해서 반드시 주식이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지지는 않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 드리지만 오에서 십 퍼센트 조정은 미국 역사에 이백 번이 있었기 때문에 일 년에 두 번씩 있었습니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예를 들어 이번에 관세 충격 같은 경우는 대략 십팔 개월에 한 번 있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있었고 이번에 있었으니까 또 한 십팔 개월에 한 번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조정은 견디고 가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 삼십을 가지고 대응하는 영역인 겁니다. 우리가 피해야 되는 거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 리만, 아이티 버블, 스태그플레이션, 뭐 대공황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살피기 위해서는 미국의 정부가 어떤 식으로 유동성을 관리하는지를 가장 유심히 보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검색의 여왕님 질문을 주셨는데요. 중국이 칠, 구월에는 좋을 것 같다고 답변 주셨었는데 그 view는 여전한지, 그 중국, 미국이 좋다가 이천이십오 년 후반기 어떨 것 같은지라고 물어보시는데 저희의 view는 이렇습니다. 당시에도 중국보다는 미국이 좋고 둘 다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지금은 주가 측면으로 아주 단기적으로 보면 미국이 상당히 많이 회복을 했고 중국은 좀 덜 올랐기 때문에 중국이 좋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하반기 전체를 보면 저희가 생각하는 그림은 에이아이 투자가 지속되면서 반도체나 그런 쪽 이 value chain이 좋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미국하고 중국 중에 좋아야 되는 것은 저희는 중국보다는 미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을 뭐 나쁘게 보는 게 아니라 두 개 중에 물어보셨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중국보다는 미국이 괜찮다라고 저희는 보고요. 그리고 중국 투자를 하는 것은 결국 아시아 쪽의 경제 베팅을 하는 거랑 비슷한데, 물론 한국 증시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하고 저희도 뭐 house view가 있긴 하지만, 중국에 대한 투자를 그런 측면에서 하셨다면 중국의 고유 요인이 아니라 지역 배분이나 어떤 신흥국에 대한 노출 때문에 하신 게 맞다면 한국으로 중국을 대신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첫 시간에 네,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종이 인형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테크 업종이 뛰어난 건 맞고, 하지만 테크 업종의 multiple, 피이알이죠. 높기 때문에 미국이 약간 자국 우선주의로 가고 달러에 대한 신용이 떨어져서 multiple이 줄어들 가능성은 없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셨고, 스테이블 코인이 약간 파생 상품이기 때문에 채권 흔들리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위기가 있지 않을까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아, 이것도 아주 핵심적인 질문인 것 같습니다. Multiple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피이알은 cost of equity, 자기 주주 요구 수익률하고 성장, 그로스의 함수입니다. Cost of equity가 올라가면 피이알이 떨어지고요. 성장이 높아지면 피이알이 올라갑니다. 무슨 얘기냐? 아까 얘기하신 부채가 늘어나고 달러에 대한 신용 이런 부분은 이게 맞다면 cost of equity, 그러니까 주주 요구 수익률을 올리는 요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달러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이 없어졌다. 그럼 피이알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통화는 아주 상대적인 것이라고 봅니다. 달러에 대한 신용이 떨어졌으면 달러를 대체하는 무슨 통화가 확실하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달러가 전 세계 육십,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니까요. 근데 그렇지 못하면 결국 다시 달러로 돌아오는 거죠. 저희가 이 Q and A 할 때만 해도 원화 막 엄청 강세라고 난리였는데 어느덧 제가 지-, 지금 찍는 지금은 다시 천사백 원 가까이 됐습니다. 상대성을 고려한다면 달러가 흔들린다는 생각을 갖고 투자할 수 없다. 달러가 흔들린다는 얘기는 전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저는 그런 차원에서 이 자기 자본 요구 수익률 cost of equity가 올라가는 그림으로 현재는 보지 않고요. 다만 얘기하신 게 맞는 게 실적의 성장률이 만약에 앞으로 꺾일 것 같다, 현재 컨센처럼. 그러면 이제 피이알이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요 전에 한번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칠월 말 실적을 지나면서 빅테크들이 설비 투자를 늘리게 되면 추정치의 상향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 그로스가 꺾이는 단계는 아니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거는 파생 상품이긴 한데요. 그럴 수 있다고 저는 보는데 현재는 일 대일입니다. 파생 상품이 무서운 거는 뭔가의 이 자산이 있으면 이게 막 뻥튀기가 돼갖고 이 자산보다 훨씬 더 많은 뭔가 상품이 발행이 된 거죠. 리만 때처럼 뭐 씨디오, 씨디오 square, 뭐, 뭐 tranche 이러면서 난리가 났었는데 현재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미국 국채나 현금을 맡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분 준비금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날 와서 이 담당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 간 사람이 나 스테이블 코인 너한테 돌려줄 테니까 돈 줘 하면 지금은 줄 수 있게 회계 감사를 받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느 순간이 돼서 오케이, 스테이블 코인도 은행처럼 예를 들어 백 원 받고 이백 원 발행할 수 있어. 이런 일이 벌어지면 확실히 뱅크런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스테이블 코인은 발행하는 사람이 무조건 그만큼의 안전자산, 미국채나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의 파생 상품은 아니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럼 어, 그 발행사가 가지고 있는 미국 국채가 문제되면 어떡하나요? 그러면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의 영상이 아예 무, 무의미해지는 겁니다. 미국 국채가 문제가 된다는 얘기는 미국이 돈을 못 갚는다는 얘기고, 그럼 미국이 돈을 못 갚는다는 얘기는 미국이 달러를 찍은 거를 사람들이 안 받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일이 있다라고 가정하면서 투자하는 것은 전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Q and A 시간 오늘 이걸로 마치고요. 제가 두 번째 시간에 이어서 나머지 Q and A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